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지난번 우리 채널에서는 일본 맥도날드 사건을 소개한 바 있습니다. 팔월 구일부터 삼 일간 어린이 세트 메뉴 해피밀을 구매하면 포켓몬 카드를 증정하는 포켓몬 행사를 연 일본 맥도날드. 문제는 이 카드를 판매하고자 하는 중국인 reseller들이 이 세트 메뉴를 사재기에 들어가면서 현지에서 한바탕 난리가 난 적이 있었습니다.
僕はよんしかお電話しました。関係ない。関係ないでしょ。一つの種類のセットは、一つセットはごセット注文しました。注文
중국어 황리우는 황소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암표상이나 암거래상 혹은 reseller 등 이른바 되팔이꾼들을 부르는 은어로 자주 사용되는데, 이들은 특정 상품을 대량으로 구매해 이를 중국판 틱톡인 도우인 같은 온라인 플랫폼에 올려 폭리를 취하는 방식으로 돈을 버는 자들입니다. 작년 칠월 중국 씨씨티비는 이들을 추적하고 이들에게 피해를 입은 사례를 소개한 기획 다큐를 보도할 만큼 중국 당국도 이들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我们也是通过微信朋友圈里面，然后加到这个人，然后然后知道他有在做票务这一块，是吧？就是演唱会门票，就各大演唱会门票，他是说全部都能出。然后我，嗯，比如说周杰伦啊、刘德华啊这样子，张学友这样子，然后刚好我们身边有朋友、有亲戚有这个需求，然后那我们就帮他代买。我这边买了呃五万多，呃，因为很多张嘛，比如说我们也有有买刘德华的，有买周杰伦的，反正我都是帮我朋友这边代买。
为什么买这么多？
他给我多少钱，我有多少钱给他。然后那我们也相信嘛，他是答应我们是说都能出票，但是现在问题是，他现在是跟我们讲说出不了票，第一出不了票，第二钱也不退给我们。
결국 기자가 그 티켓을 대행하는 여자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물어봤는데요. 답이 가관입니다.
我们是卖演唱会的门票的，来跟你打电话的那帮人是我的代理，然后他们把票款转给我，我呢把票款转给了杨丽，那个杨丽呢是嫌疑人，诈骗犯的嫌疑人。
즉 이런 되팔이꾼들은 피라미드 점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티켓뿐만 아니라 각종 굿즈나 기념품 같은 돈이 될 만한 영역에는 전부 거미줄처럼 퍼져 있어 근절이 쉽지 않으며 피해 금액을 보상받을 길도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올해 중국을 넘어 전 세계에서 인기를 얻은 라부부 인형.
한눈에 봐도 귀엽다고 할 수 없는 이미지이지만 오히려 기존의 귀여움 코드에 반하는 예쁘거나 귀엽지는 않지만 정이 가는 그 어정쩡함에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는데요. 정가는 약 이백 위엔, 한화로 약 삼만 팔천 원 정도 하지만 온라인에서는 천 위엔, 한화로 약 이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되팔이꾼들이 활기를 쳤기 때문입니다. 손에 라부부 인형을 잔뜩 사서 들고 가는 이들, 인당 혹은 세네 명이 움직이며 근처 라부부 인형들을 싹쓸이해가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사들여 현장에서 두세 배가량 높은 금액으로 되팔거나 심지어 대형 트럭이 와서 이 되팔이꾼들이 사들인 라부부 인형들을 단체로 싣고 가기도 하는데, 이런 물건들은 대부분 온라인 플랫폼으로 넘어가 정가의 다섯 배 이상 되는 고가로 판매되는데 그 피해는 고스란히 일반 소비자들에게 넘어갑니다. 지난 유월 십오일 중국 항주의 한 라부부 인형을 파는 가게인데요. 문을 열자마자 황당한 일이 발생해 결국 뉴스로 보도되기까지 했습니다.
里面都在摇盒了，不让进，就是不让进，关门了，开业第一天关门了。
有多位网友发视频称，杭州西溪天街泡泡玛特新店开业仅两小时，黄牛买完立马关门。视频显示，开业当天有大量顾客提前排队四小时等待入场，现场还有民警维持秩序。有现场目击者称，开门后一批疑似黄牛人员迅速涌入并端盒整盒购买全部款式，导致普通消费者无法购得商品，这引起了许多人的不满。
돈이 되면 이 되팔이꾼들은 중국을 넘어 인접국까지 날아가는데요. 올해 일월 삼십일 대만은 엔비디아에서 출시된 그래픽카드 지포스 알티엑스 오공구공이 중국 되풀이꾼들에 의해 가격이 급상승해 난리가 났는데요. 하지만 중국에서 왔다는 이 되팔이꾼은 이게 창피한 일인지 모르고 대만 매스컴과 자랑스럽게 인터뷰까지 해 대만 현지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这样睡，就这样度过一晚上。因为晚上太冷了，所以说我们可能会走来走去。啊，这个行李箱大概就是可以装一台五零九零。
根据外媒报道，在大陆黄牛开价已经冲到二点三九万至二点九八万人民币，甚至有人要帮大陆人在台湾抢购。开卖业者透露，第一批 R T X 五零九零货量只有二十八片。
일본도 난리입니다. 귀멸의 칼날 굿즈를 파는 이곳은 가게 오픈 십오 분도 되지 않아 몰려온 중국 되팔이꾼들로 인해 물건들이 전부 동이나 몇 시간씩 줄을 섰던 시민들이 원망의 목소리를 내는데요. 급기야 일본 방송국이 이들을 몰래 추적하기도 했습니다.
これは中国のエスエヌエスに投稿された写真。ここは東京駅のすぐそばにあるオフィス街。真夜中に転売ヤーとみられる集団が布団にくるまって長蛇の列を作っていたのです。転売ヤーが向かったのは、口に大量のレシートをくわえた元締め役とみられる男性のもとでした。転売ヤーとみられる人物から次々と大量の缶バッジを受け取る元締め役の男性。
レシートの金額を確認すると、報酬とみられる数万円ほどの現金を手渡していました。取材班が直撃すると。
鬼滅がファンで買われてるんですか？
はい。
これなんか売ったりするんですか？
いや、
どっかに。なんでこんな大量に買ってるんですか？これは誰かにはあげるとかですか？
元締めとみられる男性らは、大量のグッズが入った大きなバッグを抱えて東京駅へと消えていきました。
우리나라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지난 구월 이일 인기 아이돌 그룹 NCT 위시의 컴백 팝업 스토어에 관리 직원이 퇴근한 늦은 오후를 노려 두 명의 중국인이 굿즈 털기에 나섰고 이를 보도 못한 한국 팬들과 언쟁이 발생했는데요. 하지만 이를 중국인 되팔이꾼들은 사과는커녕 되레 살벌한 말까지 퍼부었습니다.
아니면 여기 찍어보실래요? 여기.
이 같은 내용은 구월 이일 저녁 X에 올라왔고 이미 천백만이 넘는 이들이 이글을 읽었으며 결국 중국 매체들도 창피하다며 해당 소식을 전했습니다. 구월 삼일 시나닷컴은 중국인 되팔이꾼들의 행동과 한국인들에게 뱉은 말로 인해 한국에서 논란이 일고 있다고 보도했으며 중국판 틱톡인 도우인에도 이미 관련 내용이 영상으로 올라왔으며 각 플랫폼에서도 해당 사실을 보도하고 있었는데요.
妈呀，真的好丢人！在推上被好多人骂的 N C T Wish 快闪店中国黄牛。N C T Wish 快闪店在运营时间内是每人限购一个的，过了八点就是无人售卖模式。两名中国黄牛把全部货柜直接扫空，期间还有很多粉丝在他们后面等待。推上还有韩网全是骂他们没素质的，甚至现在好多人在骂中国人怎么怎么样的。
해당 내용을 접한 중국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정말 쪽팔린다. 어디 가서 나 중국인이라고 제발 말 좀 하지 말자. 이번 달 한국 여행 가는데 한국까지 이 소식이 퍼졌으니 정말 창피해 죽겠네. 이 창피함은 우리 몫인가? 뭐든 다 독점하는 저것들 제발 좀 꺼져.
지난번에는 일본 맥도날드에서 저러더니 이번에는 한국. 아, 쪽팔려. 저 사람들 공공질서 문란행위로 비자 다시 뺐으면 안 되나요? 저 초라하고 옹색한 얼굴 정말 쪽팔려 죽겠다. 제발 어떻게 좀 하자. 그런데 댓글에서 누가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딱 얼굴만 보고 중국인인 줄 맞추는지 대단하다고. 한국 배우 중국 팬사인회 흑사 논란 떴더라. 열한 시간 동안 팬사인회 시키면서 음식도 휴식도 안 줬다고. 저 한국 여성이 지금 여러 명이 기다리고 있다고 말하는데도 되팔이꾼들은 앞면에 철판 깔고 돈 버는 중. 너무 뻘쭘해서 영상을 끝까지 다 못 보겠음. 미친 것 같아. 욕 얻어먹어도 싸지. 저들이 털어간 정가 일만 육천 원의 컬러 위시돌은 컴백 홍보를 위한 한정판 굿즈였으며 현재는 중국 플랫폼에서 세 배 비싼 가격으로 팔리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구일부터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에게 한시적으로 무비자 입국이 허용되자 중국인 되팔이꾼들이 더 많아질 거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는 가운데 팬들은 업계에 강력한 대응을 요구하는 중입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사람을 위한 벌레 퇴치 브랜드 버그엑스. 자연에서 찾은 프리미엄 내추럴 살충제. 보이지 않는 벌레까지 확실하게 버그엑스로 안전하게 퇴치하세요.